우리 마태복음 6장 7절에서부터 8절 우리 두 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아멘. 아, 제가 뭐 하나 보여드릴 게 있는데 우리 주일학교에 세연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어요. 이게 1,000원짜리 두 장인데 제가 이거를 뭐라 그러죠? 간직하고 싶어가지고 이걸 따로 빼냈어요. 그리고 헌금할 때 처리할 때 제 돈으로 2,000원 넣어가지고 <laughs> 처리를 했어요. 제가 이거를 왜 빼고 싶었냐면은 이 세연이라는 아이가 사렙다 과부의 헌금을 낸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자기의 정성을 다해서 주님 앞에 헌금을 드리는 것이다. 사렙다 과부가 생활비 전부를 드렸다. 겉으로 보기에는 작은 돈이지만 하나님은 그 정성을 받으셨다. 이런 말씀을 얘가 들었어요. 근데 그 다음 주에 자기 저금통을 다 털어왔어요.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다 털었더니 2,000원이 나오더래요. 그래서 하나는 자기 동생 이름으로, 하나는 자기 이름으로 그래서 주정헌금을 냈어요. 제가 그걸 보고 마음이 울컥하더라고요. 어린아이의 그 믿음을 보고 참 말씀이 아이에게 저렇게 열매를 맺는구나. 그래서 주일학교 우리 아이들에게 제가 설교하면서도 이 아이들이 이 믿음의 씨앗이 뿌려지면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을 거야. 이 아이들에게 하나님이 큰 은혜를 베푸실 거야. 그런 확신을 가지고 합니다. 오히려 이 아이의 믿음을 내가 본받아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감동이 돼가지고 이걸 처리를 못하고 <laughs> 그 아이 그 하나님께 대한 그 마음이 너무 느껴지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이 아, 믿음이 이렇게 결실을 맺는구나. 아주 주님께 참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을 기도를 하게 되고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이 나중에 큰 하나님의 통로가 되었으면 좋겠다. 여러분들도 같은 한마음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한마디의 기도도 땅에 떨어짐이 없다고 믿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읽었던 마태복음 6장 말씀에도 중언부언할 필요 없다. 그들을 본받지 말아라. 너가 구하기 전에 너에게 이미 무엇을 줘야 될지를 주님께서 알고 계신다.
그래서 우리가요, 한마디의 기도다 하더라도 이것이 결코 땅에 묻히는 것이 없고 이것은 우리에게 반드시 응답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찬양에도요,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신다 찬양이 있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바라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님께서는 우리의 신음에도 응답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요, 내 평생 해야 할 세 가지 기도 제목, 이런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나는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평생 기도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주여, 저의 심령에 주님의 빛을 비추소서. 어디에요? 심령에. 무엇을요? 주님의 빛. 내 심령에 주님의 빛을 비추소서. 그것이 기도 제목 중에 제 첫 번째 기도 제목이에요. 우리 요한복음 1장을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에서부터 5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아멘. 우리 개역 개정판에는요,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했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또 많은 번역본들은요, 요거는 두 가지 의미로 다 해석이 가능한 거예요. 빛이 어두움에 비치되 어두움이 이기지 못하더라. 이것으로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저는요, 첫 번째 해석, 두 번째 해석, 이 두 가지가 다 맞다고 봐요. 빛이 어둠에 비쳤는데 사람들이 그것을 깨닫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것도 맞아요. 두 번째, 빛이 어두움에 비쳤는데 그 어두움은 결코 빛을 이겨낼 수가 없어요. 빛이 들어오게 되면은 어두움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내 심령에 주님의 빛을 비추시옵소서라고 하는 얘기는요, 빛이 내 마음에 들어오게 되면 내 마음속에 있는 어둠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두 가지 작용이 일어나요. 첫 번째는 내가 얼마나 악하고 어두운 자인지 깨닫게 됩니다. 내가 내 안에 있는 죄악들을 깨닫게 됩니다. 내가 얼마나 이기적인 자인지, 내가 얼마나 별 볼 일 없는 자인지, 내가 얼마나 사람들을 비난하고 비판하고 미워하는 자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내 안에 있는 죄악이 깨달아지는 것입니다. 마치 어두운 방에 후레쉬를 딱 들고 들어갔어요. 딱 들고 후레쉬를 딱 비췄더니 껌껌할 때는 몰랐는데 빛이 들어가니까 그 안에 막 물건들이 이리저리 너저분하게 널린 걸 보여지는 거예요. 주님의 빛이 내 심령 가운데 비춰지게 되면 내 안에 너저분하게 널려져 있는 것들을 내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 주님의 빛을 내 심령에 비추시옵소서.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보십시오. 주님의 빛을 제 심령에 비추시옵소서. 이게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나의 어지러운 것들, 나의 더러운 것들을 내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두 번째, 빛이 내 심령 가운데 들어오게 되면은요, 어두운 길을 여러분 가보신 적 있어요? 빛을 딱 비추면은 길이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아, 저 길로 가면 되겠구나. 빛이 내 심령에 비춰지게 되면은 진리의 길을 알게 돼요. 진리를 깨닫게 돼요. 예전에는 이 성경 말씀을 읽어도 별 느낌이 없었는데 그날따라 이 성경 말씀을 읽으면은 오, 갑자기 막 깨달음이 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막 공명이 되고 막 울림이 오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보면은 내가 죄인 중에 괴순이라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사도 바울이요, 사역 초기 때는요, 나도 사도다 이렇게 외치고 다녔지만 그가 사역 말기가 되자 자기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더 알게 됐다는 것입니다. 사도가 된 다음서부터 그는 아무래도 죄를 덜 저질렀을 거 아니에요. 생각해 보세요. 죄 저지르는 횟수는 더 줄어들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는 날이 가면 날이 갈수록 자기가 더 죄인이래요. 무슨 얘기예요? 죄는 덜 저질렀지만 죄를 더 깨닫게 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 신앙이 얼마나 성숙되고 있는지 알아보려면, 내 신앙이 성숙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알아보려면 내가 예전보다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닫고 있는가 그걸 알아보면 된다. 사도 바울처럼 내가 예전에는 몰랐지만 지금 생각해보니까 아, 정말 참 내가 죄인이네. 참 내가 그러네. 이렇게 생각한다면 깨달음이 온다면 그 사람의 신앙은 성숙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말한다는 것이죠. 내 심령의 빛이 비춰지게 되면 바로 내 죄를 깨닫게 됩니다. 또 하나, 진리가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 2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쓰여져 있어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니라. 우리가요, 하나님께 쓰임받고 있다고 해서 안심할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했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내어 쫓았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도 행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슬피 쫓기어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즉 내가 어떤 영적인 체험을 했다고 해서 또 내가 쓰임을 받는다고 해서 내가 온전하게 지금 변화되고 있다. 그럴 수도 있고 그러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이에요. 이런 거와 상관없이 내가 쓰임받는다고 해서 더 성숙되어지는 것도 아니고 내가 막 꿈과 환상을 본다 해서 더 성숙되어지는 것도 아니고 내가 죄인임을 깨달음으로써 더 성숙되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회개할 것이 이렇게 많구나. 내가 정말로 회개할 것이 이렇게 많구나 하는 걸 깨달으면서 내가 성숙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거예요. 이거 말해주는 교회가 없어요. 집사되고 권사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내가 환상을 보고 예언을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정말로 내 안에 있는 죄악들, 이것들을 하나님이 더 깨닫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그것이 나의 신앙의 성숙의 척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불빛 없는 밤에 산길을 걸어가다가 어디로 가야 할지 분간이 되지 않아서 머뭇거리고 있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저는 산속에서 자본 적이 있습니다. 전도여행 갔을 때 산을 한번 산행을 했는데 거기서 잤어요. 거기서 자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더라고요. 근데 아침에 동이 트자 뭔가 빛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데 산길이 쫙 보이더라고요. 그제서야 빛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빛이 이러한 거구나. 빛이 비추게 되면 이렇게 산길이 보이는 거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두웠던 산이 밝게 빛나면서 온 세상에 녹색이 확 눈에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저 길로 가면 되겠구나. 주님, 저의 심령에 주의 빛을 비추어 주소서. 그래서 저의 죄를 깨닫도록 해주소서. 그리고 진리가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해주소서. 오늘서부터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항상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요. 주님, 성령의 권능으로 저를 변화시켜 주소서. 우리 한번 따라서 해볼게요. 주님, 성령의 권능으로 저를 변화시켜 주소서. 네, 내가 변화가 되려면은 어떤 게 있어야 돼요? 성령의 권능이에요. 기독교는 doing이 아닙니다. doing이라고 하는 것은 행함이죠. 기독교는 being이에요. Being. Being이라고 하는 건 뭐예요? 변화잖아요. 변화. 그래서 doing으로 가게 되면 하지 말아라, 하라 이런 쪽으로 가게 되면 그건 율법이 됩니다. 그러나 being, 변화되십시오. 그쪽으로 가게 되면 그것은 복음이 됩니다. 성경에 말하고자 하는 것, 너희가 변화되면 그것이 행동으로 나타난다 하는 것이죠. 성경은 행동에다 초점을 맞추지 않습니다. 오히려 행동은 막 그럴싸하게 하지만 심령이 변화되지 않은 사람들을 바리새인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처럼 성경은요, 너희가 변화되면 너의 행동이 달라지게 될 것이다. 야고보서 2장 19절에 이런 말씀이 쓰여져 있어요. 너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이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을 알고자 하느냐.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느니라. 무슨 말씀이에요? 야고보는 행함으로 의롭게 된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이라는 것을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즉, 네가 예수님 믿었다라고 얘기하고 네가 변화되었다고 얘기하지만 네가 행동이 변화가 되지 않았으면 그것은 헛것이다. 그것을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요, 이 두 번째 기도 제목이 저의 절실한 기도 제목이에요. 이 변화는 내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내 행동을 뜯어 고치려 그래도, 내가 아무리 저 유혹을 피하려 그래도, 내가 아무리 내 힘으로 싸우려 그래도 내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은 주의 권능으로밖에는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주님, 성령의 권능으로 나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성령의 권능으로 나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이제까지 살아왔잖아요. 변화되지 않으면 나에게 소망이 있습니까? 내가 내 뜻대로 살아오고 내 생각대로 살아왔잖아요. 내가 맞는다라고 생각하고 살아왔잖아요. 내 삶이 어땠던가요? 잘 풀렸던가요? 뭔가 내 안에 기쁨이 있었던가요?
내 안에 행복이 있었던가요? 중요한 것은 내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은 성령의 권능으로 돼요. 성령의 권능으로. 제가 간증을 하나 들었는데 일본에 어떠한 사람이 있었는데 목사님 아들이었대요. 대체적으로 교역자의 자녀들 같은 경우는 기도가 좀 쌓여 있어요. 그렇긴 하지만 이 목사님 자녀인데 아들이 동성연애자예요. 겉으로 보기에는 완전히 그냥 남자인지 여자인지 구분이 안 가는 그런 아들이었대요. 그래서 이 아버지가 이 아들을 놓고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 얘는 무슨 말을 해도 바뀌지 않습니다. 주님 어떻게 좀 해주세요. 어느 날 한 선교단체가 거기서 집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아들이 여장을 하고 오겠다는 거예요. 이 목사님이 야, 나 좀 살려줘라. <laughs> 그러지 말아라. 너가 그러고 오게 되면은 우리 교인들이 어떻게 생각하냐. 그래서 오지 말라 그랬다는 거예요. 이제 그 얘기를 설교하시는 분에게 얘기를 한 거예요. 설교하시는 분이 그러지 마십시오. 혹시 아십니까? 여기에 그 아들이 오게 되면은 변화가 될지 어떻게 압니까? 괜찮습니다. 그냥 일단 오라고 하십시오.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왔대요. 와가지고 이렇게 앉아가지고 있는데 진짜 이쁘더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 복음을 전했어요. 복음을 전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라. 복음을 전했어요. 그리고 이제 끝난 다음에 그 아들을 만났는데 그 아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목사님이 십자가를 지고 행진을 한다 그랬지요? 네. 십자가를 이렇게 5m짜리 십자가를 어깨에 메고 일본을 한 바퀴 도는 그런 행진을 하고 있는 도중에 집회를 했대요. 그 십자가 저도 좀 지게 해주세요. 그래, 지어보라고. 그러면 내일 우리가 여기서 출발할 거니까 내일 와서 그럼 십자가를 져봐라. 그날 40km를 가는 날이었었대요. 처음에 처음부터 지랄할 수 없으니까 이제 가다가 그 애가 이제 좀 내가 져볼래요 그러더래요. 그래, 그럼 네가 한번 져봐라. 십자가를 지고 가는데 5m 크기니까 깽깽매면서 가더랍니다. 30km를 갔대요. 야, 힘들지 않아? 바꿔줄게. 아니에요. 더 가볼래요. 그더니 또 가더라는 거예요. 야, 힘들지 않아? 아니요, 괜찮아요. 그리고 40km를 다 도착을 했는데 이 아이가 그 자리에서 얼싸안고 엉엉 울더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이렇게 무거운 줄 몰랐어요. 예수님이 나를 치유하기 위해서, 나를 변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수고를 하시는지 난 몰랐어요. 그러더니 십자가를 붙들고 엉엉 울더랍니다.
몇 달 후에 거기를 다시 갔대요. 갔더니 멋있게 생긴 형제가 한 명 딱 앉아있는데, 목사님 저 누군지 아세요? 글쎄요. 그때 그 자매예요. 아, 그러냐고. <laughs> 자매가 아니었잖아요, 사실. 자기가 어떻게 해서든지 이 동성연애를 끊을 수가 없었더래요. 근데 자기가 십자가를 지면서 정말로 내 한계 이상을 뛰어넘으신 그 하나님의 그 권능을 이 아이가 체험한 거예요. 성령의 권능을 체험한 거예요. 근데 그 다음서부터 여장하고 화장하고 이런 게 싫어지더래요. 싫어지더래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어느 순간서부턴가 내가 사랑하게 될 거예요. 그게 변화예요. 어느 순간서부턴가 어떠한 죄를 싫어하게 될 겁니다. 근데 그것은요, 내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권능으로 됩니다. 어느 순간서부터 내 미움이 사라지게 될 거예요. 내 분노가 사라지게 될 거예요. 그리고 내가 용서하게 될 거예요. 그건 성령의 권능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도를 하는 거예요. 주님, 성령의 권능으로 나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저도 이 앞에서 설교하고 있지만 마음속에 내가 왜 그랬을까? 이런 생각할 때가 종종 있어요. 뭐 과거가 생각이 날 때도 있는 거죠, 이렇게. 아, 내가 그 당시에 왜 그랬을까? 근데 그게 참 감사해요. 하나님이 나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죠. 성령의 권능으로 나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그러면서 여러분이 싸워가시다 보면 어느 순간 변화되어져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되실 것입니다. 상황도 변한 게 없고 그 사람도 변한 게 없는데 내가 변해 있는 거예요. 내 안에 기쁨이 없었는데, 세상 살아가는 게 고달펐는데 어느 순간 내 안에 기쁨이 있는 거예요. 성령의 9가지 열매, 성령이 아니면 맺힐 수 없는 열매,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성령의 권능으로 변화되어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제가 주님께 항복하게 하소서. 이게 제 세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여기서 항복이라는 단어가 surrender라고 하는 단어예요. Surrender, S-U-R-R-E-N-D-E-R. 항복하다라는 말도 있지만 내려놓다라는 말도 있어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찬양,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바치네. 그 찬양에서 주께 드리네. 요 번역이 I surrender all. 내 모든 것을 다 내려놓습니다. 내 모든 것을 다 주님께 항복합니다. I surrender all. 그렇게 되어 있어요. 눈물 없이는 부를 수 없는 찬양이고 미국 사람, 많은 사람들은 이 찬양을 영어로 부르면서 웁니다. 내 고집들, 내 생각들, 내 아집들 주님 다 내려놓습니다. 심지어는요, 내 가지고 있는 모든 재정들도 다 내려놓습니다. 내가 이렇게 내려놓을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대한 더 큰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걸 내가 알고 있기 때문에. 내 입장에서는 이게 안 되면 큰일 날 것 같죠? 내 입장에서는요, 요거 안 되면 큰일 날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걸 내려놓게 하실 때가 있어요. 그리고 더 큰 걸 주기 위해서. 제가 때로는 우리 아이에게, 아이가 과자를 먹으면 초콜릿을 열심히 먹습니다. 그러면 얘야, 그 초콜릿 한 조각 나 좀 한번 줘봐라. 일부러 그럴 때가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일부러 그러시는 건 아니지만, 그러면 이 애가 아깝지만 아빠가 달라 그러니까 줘요. 그러면 저는 그 다음날 초콜릿 하나 큰 거를 사고 가요. 그 아이의 정성이 너무 고마운 거예요. 때로는 그 아이가 칼을 갖고 놀고 있으면요, 칼을 뺏을 때가 있습니다. 안 돼. 다쳐. 하나님이요, 우리에게서부터 뭘 가져가실 때가 있어요. 그거는요, 하나님이 더 큰 거를 주시기 위함이고, 때로는 그것이 나에게 있어서 나는 그거를 잡으면 행복할 것 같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생각하신 행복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이 잘 돼도 우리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계시고, 일이 안 돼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계시고, 내가 주님 안에 거하고 있다. 내가 주님 안에 있다. 할렐루야. 캐드린 쿨만 목사님이, 그 유명하신 캐드린 쿨만 목사님 말씀드린 적 있죠? 이분이 사역 초기에 유부남하고 결혼을 했어요. 죄를 저지른 거죠. 자기 나름대로는 되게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근데 어느 날 주님이 부르셨대요. 자기가 로스앤젤리스인가 길목을 걸어가고 있는데 No way라고 하는, 여기가 길이 끝입니다. No way. 딱 보고 더 이상 길이 없다는 걸 알고. 근데 그 순간에 주님이 감동을 주신 거예요. 너 돌아와라. 그 길은 잘못된 길이다. 자기는요, 이거를 포기한다는 것은 정말 내 인생 자체를 포기한다는 거였대요. 내가 이 결혼 생활을 포기한다는 것은. 그러나 그건 시작서부터 잘못된 거였었습니다. 돌아와라. 거기서 이 부들부들부들 떨고 있다가 결국은 I surrender all 하고 그걸 내려놨어요. 내려놓고 그 길로 바로 돌아와서 주님 앞에 왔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보다 100배, 1000배나 더 엄청난 하나님의 기쁨 속에서 그녀는 사역을 마쳤지요.
내가 생각하는 행복과 하나님이 주시는 행복은 차원이 다릅니다. 나는 기껏 해봐야 도, 개 가는 게 행복이지만 하나님은 나에게 뭐를 가기를 원하고 윷을 가기를 원하고. 제가 베니 목사님도 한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사역도 마찬가지죠. 내 모든 삶도 마찬가지죠. 베니 목사님이 캐드린 쿨만 1주년 기념 때에 돌아가신 지 1주년 기념 때에 강단에 섰는데 도저히 뭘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치유받겠다가 수많은 사람들이 왔는데 나는 치유해본 적도 없고 정말로 어떻게 할 수가 없더랍니다. 그래서 그냥 30분 동안 한 찬양만 계속 불렀다 그러잖아요. 나중에는 이제 도망가고 싶더래요. 주님, 나 이제 더 이상 못합니다. 내가 어떻게 저 사람들을 치유합니까? 난 못합니다. 그러자 주님이 말씀하셨답니다. 너가 못하겠느냐? 그러면 이제는 내가 하리라. 우리가 사역도 마찬가지고 모든 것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세 번째 기도 제목, 주님, 내가 주님께 서렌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께 항복하게, 내가 주님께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가장 나에게 큰 기쁨이 될 것이고 그것이 나에게 큰 행복이 될 것이고 그래서 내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 오른쪽으로 가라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가라 그러면 왼쪽으로 가고 그렇게 되게 해주세요. 집을 내놓으라 그러면 집을 내놓을 수 있고 그렇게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것, 이것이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 찬송가 50장 한번 펴보겠습니다. 찬송가 50장에 보면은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오늘 이 찬양 부르면서 우리 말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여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겸손하게 드리네. 세상 욕심 멀리하니 나를 받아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드리네. 주의 성령 충만하게 내게 내려주소서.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